안녕하세요 여러분, 루나예요. 알록달록 예쁜 마크라메 실이 입고되었어요. 몽글몽글 파스텔 톤이라 아주 마음에 쏙 들어요. 오늘은 이걸로 무지개 키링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아이보리 실을 4등분 해줄게요. 첫 번째 실은 18cm. 그 다음부터 2cm씩 짧게 잘라줍니다. 가장 짧은 줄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. 양 옆을 남기고 5cm 정도로 표시해 줄게요. 파란색 실을 먼저 감아주세요. 저는 먼저 한번 꽉 묶어줬어요. 위로 밀어주며 흰색 실을 꼼꼼히 감아주세요. 구부렸을 때 안쪽 실이 보이지 않아야 더 깔끔해요. 표시선까지 감싸주었다면 남은 실은 안전바늘로 실 안쪽을 통과시켜주세요. 색 실이 구부려졌을 때 끝의 길이와 맞도록 표시부터 해줄게요. 이런 식으로 4가지 색을 모두 반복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 분홍색 실까지 모두 감아주셨나요? 그럼 이제 D링과 분홍색 실을 연결해 줄 거예요. 실 한쪽을 통과시켜 주시고 분홍 무지개와 실을 한 번 더 감아주세요. 꽉 묶어주시고 고정될 수 있도록 본드를 살짝만 발라주세요. 자투리 실을 잘라 정리해 줄게요. 바늘에 낚싯줄을 꿰어 무지개들을 연결해 줄 거예요. 끝이 일직선이 되도록 연결해 주세요. 줄이 보이지 않도록 안쪽에서 시작해 줄게요. 처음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
요리조리 모양을 잡아가며 연결해주세요. 실로도 해봤는데 낚싯줄이 더 깔끔하더라고요. 아이보리 실을 일자로 잘라줄게요. 마지막 실을 풀어주면 완성!